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코 모드 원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코 모드라 하면 현재 연료를 아낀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? 그런데 과거에요. 제어하는 방식은 달랐습니다. 지금도 에코 모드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과거에 기아자동차에서 적용한 기술, 이 기술 가지고 먼저 알려드릴게요. 에코 모드가 왜 필요하냐? 운전을 못하는 사람한테는 필요합니다. 연비에 대해서 모르고 악셀에다 밟는 감각이 없기 때문에 연비를 못 내는 사람들, 성격이 거친 사람들 많습니다. 악셀레다를 밟을 때 그냥 푹푹 발을 얹어요. 쿡쿡 밟는 사람 많거든. 그런 사람들이 시내 주행을 탈 때 발을 올리면 푹 밟잖아요. 그러면 악셀레다를 푹 밟았을 때 기름을 백 퍼센트 푹 쏜다, 이걸 지금은 팔십 퍼센트 쏜다, 칠십 퍼센트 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에코 모드입니다. 그런데 과거의 접근 방법은 어땠을까요? 실린더가 네 개가 있으면 가속 페달을 욱 밟으면 실린더 하나에서 백 퍼센트 쏘고 그 다음에는 점차적으로 증가되는 방식으로 제어를 합니다. 한꺼번에 실린더 네 개의 연료 분사량을 백 퍼센트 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. 하나씩 시간을 두고 점차적으로 연료 분사량을 늘려가는 방식을 씁니다. 처음에 풀악셀을 했을 때 실린더 하나에는 연료 분사량을 풀로 분사를 하죠. 그런데 그 다음에는 점차적으로 균형을 맞추는 작업을 해요. 두 번째 실린더, 세 번째 실린더, 네 번째 실린더. 이렇게 해서 연료 분사량을 조금씩 정량시켜 갑니다. 그게 지금의 에코 모드보다 더 현명한 방법이죠. 분사량을 백 퍼센트 다 쏘는데 하나의 실린더부터 점차적으로 늘려가는 방식을 쓴다 이거예요. 그러면 운전자가 거칠게 푹 밟더라도 차가 팍 튕겨나가던 그런 방식의 연료 분사를 하지 않는다. 그래서 또 이런 방식은 뭐냐면 힘이 부족하면 네 개 실린더가 한꺼번에 연료 분사되기 때문에 힘은 그대로 나죠. 그러니까 출력도 잡을 수가 있고 또 운전자가 과격한 운전, 콱 밟았을 때 연료 분사량을 실린더 네 개 동시에 연료 분사량을 푹 늘리는 게 아니고 점진적으로 늘려간다. 그래서 균형을 잡아간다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
급출발 급가속 때 연료 낭비되는 것을 어느 정도 잡아준다 이거예요. 그래서 이 기술은 언제 나왔느냐? 최소한 이십오 년, 삼십 년입니다. 그 전에 나왔다는 거죠. 그래서 이 기술을 적용하게 되면 운전자가 개념 없이 가속 페달을 푹푹 밟는 사람한테는 도움이 됐습니다. 이게 에코 모드의 원조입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알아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을까요? 운전자가 출력을 원할 때 가속 페달을 푹 밟으면 일 초, 이 초 이렇게 시간이 걸리지만 파워 모드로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런데 지속적으로 푹 밟는 게 아니고 천천히 이래 밟을 때는 실린더 네 개 중에 한 개만 연료 분사량을 늘리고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는 점차적으로 따라가는 방식으로 쓰기 때문에 에코 모드와 진배가 없죠. 그래서 운전자가 풀악셀로 조금 시간을 기다려주면 실린더 네 개 다 분사량을 최대로 올려준다 이거예요. 이게 에코 모드입니다. 이게 원조입니다. 이 차량 기아자동차 승용차에서 먼저 적용했던 기술입니다. 그런데 그 다음에 에코 모드로 바뀌면서 어떻게 하겠어요? 푹 밟았을 때 연료 분사량을 줄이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의 에코 모드가 나온 것보다 더 진보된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과거에 기아자동차에서 이런 기술이 있었는데 일반적으로 뭐 정비를 하신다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까지는 다 체크를 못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에코 모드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, 지금 우리가 이제 에코 모드를 쓰신다 하면 버튼 눌러놓고 쓰죠. 그런데 운전을 잘하는 사람한테는 도움될 게 없습니다. 운전 경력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운전 경력이 일 년이다, 십 년이다, 삼십 년, 사십 년 됐다 의미 하나도 없습니다. 에코 모드라는 것은 운전자가 운전을 잘 못하는 사람한테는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운전을 잘하는 사람한테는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. 자, 간단하게 시험을 한번 해보세요. 장거리 주행하실 때 승용차 가지고 에코 모드를 가지고 크루즈를 걸어놓고 탄다. 또 노멀 모드로 걸어놓고 장거리 주행을 탄다. 같은 속도로 하면 똑같습니다. 연비 차이 별로 안 나요. 그런데 지금 승용차 기준으로 봤을 때 에코 모드가 연료를 더 낭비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경우냐면 엔진 출력에 비해서 차량 껍질이 크다, 공기 저항이 크게 걸리는 차다 하면 에코 모드를 쓰게 되면 오히려 기름을 더 낭비하게 됩니다.
사람이 못하는 부분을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균일하게 에코 모드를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차를 세워놨다가 출발할 때, 스타트할 때 변속을 너무 느리게 해도 연비에 도움이 되지 않고 너무 빠르게 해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적정 균형점을 찾아야 되는데 머릿속에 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에코 모드가 도움이 되는 건지 오히려 방해가 되는 건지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운전하시는 분들 중에 에코 모드를 해서 연료가 절약된다, 뭐 십 퍼센트 절약된다, 십오 퍼센트 절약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, 직접 테스트 해보시고 에코 모드가 기름이 적게 든다 하시는 분들은, 그분들은 운전을 못 하시는 분이에요. 연비 운전을 못 하시는 분. 그 못 하시는 분들이 운전 경력 십 년이다, 이십 년이다, 삼십 년이다 하시면서 에코 모드가 좋다, 기름을 적게 먹는다 하시는데 그 사람들은 연비 전문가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분들 의견은 그냥 참고를 하시고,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, 차량 사이즈, 그 다음에 차체 무게, 기아 변속비, 엔진 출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에코 모드를 쓰는 것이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아셨죠? 무작정 뭐 택시 운전을 오래 했다, 운전 경력 삼십 년이다 사십 년이다, 그거 믿지 마세요. 에코 모드는 다른 겁니다. 운전자가 실수하는 부분을 백 퍼센트 실수했는데 소프트웨어에서 팔십 퍼센트만 실수하게 만든다. 순간적인 겁니다. 그런 부분을 막아주기 위해서 만드는 건데, 만약에 악셀레터를 백 퍼센트 밟을 걸 팔십 퍼센트 밟으면 의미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런 식이기 때문에 운전자가 발을 어떻게 쓰느냐, 자기 차체 무게, 출력 이런 부분을 어떻게 균형 맞춰 조화롭게 타느냐에 따라서 에코 모드를 썼을 때 연료를 더 낭비할 수 있다, 이런 부분도 감안하셔야 돼요. 그래서 에코 모드를 쓰면 기름이 절약된다 이런 사람들 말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 사람들은 운전 실력이 없는 사람이에요. 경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머릿속에 지식이 얼마나 있느냐, 연비 운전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쓸 수 있느냐, 하고 있느냐, 이런 부분입니다. 아셨죠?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